와, 의외로 이게 억수가 않네. 어, 왔나? 유니클로에서 무조건 챙겨야 되는 알짜배기로만 싹 갖고 왔거든. 솔직히 가성비는 유니클로만한 게 또 없다 이가. 제품 아홉 개 입어보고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볼게. 같이 보면 진짜 도움 될 기다. 그럼 들어가자. 첫 번째는 심리스 다운파카. 이게 워낙 유니클로 스테디셀러라 갖고 모르는 사람 없겠지? 이 심리스 다운파카는 영하 오 도 아래에서 입으라 카네. 이거 보면 필 파워는 칠백오십이라고 돼 있는데 필 파워가 뭐냐면 높을수록 따시다는 뜻이거든. 그래갖고 칠백오십이면 그냥 충분한 기라. 알겠지? 이게 보기에는 살짝 무거울 수도 있는데 또 입으면 가볍고 괜찮지? 그리고 패딩 큰 거는 입으면 좀 불편한 것도 있다 이가. 근데 이거는 입으면 불편한 게 한 개도 없고 억수 편하대. 주머니도 보면 기모로 돼 있대. 기모로 되어 있어 갖고 더 넣고 싶더라. 보통 무채색으로는 좀 칙칙한 느낌 있는데 요 스카이 블루가 새로 추가됐대. 근데 실제로 명칭은 스카이 블루는 아니고 라이트 그레이라 돼 있대. 내 눈엔 그냥 하늘색이던데. 목에 보면 후드도 있고 또 깃도 올라와 있어 갖고 끝까지 지퍼 싹 올리면 바람 한 개도 안 들어오겠대. 출퇴근할 때 딱이겠더라. 생활 방수도 돼갖고 비 살짝 올 때는 후드까지 딱 쓰고 비 맞고 나서 살짝 털어주면 되겠대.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 감사제 때는 할인해갖고 십사만 구천 원이었대. 밑단에도 보면 쪼을 수 있는 스트링도 같이 있대. 시보리도 부드러운 소재로 해놨더라. 그리고 내는 아우터를 살짝 크게 입는 게 좋겠더라고. 딱 맞는 거 입으면 좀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회사 갈 때 뭐 입어야 되노 걱정한다 이가. 요게 딱이겠대. 다음은 옥스포드 셔츠. 유니클로 옥스포드 셔츠는 가지고 있는 사람 많지? 두께가 조금 두툼하고 좀 빳빳해가지고 여름에는 자켓 대용으로 입어도 되겠대. 겨울에는 이너로 입으면 딱이겠지. 그리고 부드러운 건 아닌데 맨살을 입어도 불편한 건 아니라서 좀 민감한 사람이 입어도 괜찮겠대. 격식 있는데 이거 입고 가는 거는 뭔가 핏이 좀 어정쩡한 것 같기도 하고 캐주얼하게 셔츠 입을 때 좋겠더라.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 색깔은 블루에 사이즈는 라지. 근데 팔 운동 열심히 해갖고 근육 많은 햄들은 한 치수 크게 입는 게 좋겠대. 보면 빼서 입어도 괜찮은데 넣어서 입으면 또 클래식한 느낌이 나갖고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코디해도 되겠더라. 근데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그래도 나는 넣어서 입는 게 낫겠더라. 단추는 소매 말고 팔에도 하나 있대. 보면 팔에 없고 소매만 있는 옷도 있다 이가. 근데 유니클로는 섬세하게 해놨대. 셔츠는 겨드랑이 쪽이랑 목이랑 이런 게 또 중요하다 이가. 그런 거는 실제로 입어봐야 더 잘할 수 있으니까 가서 참고해가지고 함 입어보고 정해도 괜찮겠대. 다음은 후리스 오버사이즈 히프집 풀오버. 이름 억수 길제. 반지퍼 후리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 파타고니아 후리스 알지? 뭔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소매 요 앞이나 뭐 전체적인 색상 그런 거 보니까 딱 느낌이 나대. 파타고니아는 근데 가격이 좀 있으니까 혹시나 대체템으로 찾는 햄 있으면 요거 괜찮겠대.
그냥 티 위에 바로 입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셔츠 위에 입고 입어도 괜찮겠더라고. 근데 요게 지퍼가 몸에 닿으니까 좀 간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착잡해가 살 불편하대. 뭔가 조치를 해주면 좋겠더라고. 요거는 삼만 구천구백 원, 색상은 내추럴. 요거 입고 김치찌개는 못 먹겠대. 사이즈는 라지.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그런지 안에 후드 입어도 불편한 느낌이 없대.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좀 심심했을 것 같기도 한데 왼쪽에 앞주머니로 포인트를 줘갖고 좋더라고. 그리고 양쪽 주머니는 따시게 안에도 기모로 돼있대. 안에 히트텍 입고 이거 입으면 진짜 올겨울은 걱정 없겠더라. 그래서 내 믿고 이거만 입으면 안 된다. 근데 좀 입으니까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도 있더라고. 그리고 몸 쪼는 스트링도 있는데 한쪽밖에 없더라고. 아마 내가 앞에서 말한 부한 느낌을 조금이라도 없애라는 배려 같대. 팔 길이나 총 길이는 약간 남는 느낌이라서 여유로운 느낌이 좀 들대. 근데 오버사이즈라서 가슴통이 좀 남는 것 같대. 혹시 깔끔한 핏이 땡기면 하나 낮춰서 입어도 되겠더라고. 근데 나는 후리스가 질감이 바로 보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 안 보이는 느낌이 좋더라고. 그래서 내 같은 햄들 있으면 요거 한번 시도해봐도 괜찮겠대. 다음은 스웨트셔츠. 사실 스웨트셔츠는 우리가 맨투맨이라고 많이 하지. 요게 크게 특별한 건 없는데 모델 햄들이 또 까리하대. 그래서 또 한번 속는 느낌으로 한번 시도해봤다. 아, 또 속았나? 기모로 되어 있는 스웨트셔츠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면이라서 완전 겨울에 요거만 입기는 춥겠대. 그리고 역시나 유니클로라서 그런지 촉감은 보드라니 걔한테. 근데 이번에 유니클로 스웨트셔츠도 색상이 파스텔 톤으로 나왔대. 아까 심리스 패딩에서도 비슷한 색깔이 있었다 이가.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 사이즈는 엑스라지, 색상은 라이트 블루. 근데 아마 맨투맨은 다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기라, 맞지? 그래서 유니클로 같은 스파 브랜드 스웨트셔츠는 아예 안 보는 사람도 있긴 하다 이가. 그래도 유니클로 하면 가격이니까 지금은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한 번씩 할인해가 이만 구천구백 원 할 때도 있대. 그때 한 시도해도 괜찮을 것 같대. 사실 이 가격에 모든 걸 만족시킬 순 없다 이가. 그래도 촉감 정도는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 정도로 만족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좀 얇은 편이라 했다 이가. 그래서 좀 밝은 색상보다는 그런 거 커버되는 남색같이 어두운 색 계열이 좋겠대. 아니면 얇은 티 좀 바로 나겠더라고. 다음은 스웨트 풀파카. 요런 후드 달린 것도 보통 회색을 기본으로 해서 입는데 색상이 다양하게 나와서 다른 걸로 한번 시도해봤거든. 근데 이거 입고 김치찌개는 못 먹겠대. 흰색으로 했는데 보면 또 완전히 셔츠 같은 흰 색깔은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와 흰색 그 중간쯤 되겠대. 그리고 안쪽 바깥쪽 전체적으로 촉감은 다 부드럽대. 후드는 이렇게 각이 잡혀있거든. 보면 밑으로 늘어지는 게 좋다는 사람도 있다 이가. 아니면 이렇게 각이 잡혀있는 게 좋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나는 후자거든. 그래서 각 잡혀있는 게 좋더라고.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 사이즈는 라지, 색상은 오프 화이트. 내는 라지를 입었는데 너무 딱 맞는 느낌이 돼. 아마 오버사이즈로 나왔으면 라지가 맞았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한 치수 더 크게 입는 게 좋을 것 같대. 그래야 내 뱃살도 가려주고. 소매 시보리랑 밑단도 꽉 잡아주는 건 아니고 살짝 보드랍게 잡아줘갖고 걔한테. 근데 기장이 살짝 짧은 느낌이 돼. 한 일, 이 센티미터만 길면 좋겠더라.
후드 보면은 앞에 주머니가 캥거루 멘치로 양쪽이 붙어있는 것도 있다 이가. 근데 이거는 따로 분리가 돼 있거든. 근데 살짝 작은 느낌이라 좀만 더 컸으면 좋겠대. 그리고 이것도 기모가 없거든. 그래서 안에나 밖에 뭐 입으면 괜찮겠더라. 두께감이 조금 아쉽긴 하대. 이게 후드만 힘이 있는 것 같고 옷 전체적으로도 힘이 좀 있으면 좋겠대. 그래야 내 뱃살도 가려주지. 다음은 데님 트러커 재킷. 유니클로는 데님 재킷이 또 예쁘대. 혹시 데님 재킷 없나? 그러면 이게 입문으로는 진짜 즐기겠더라. 내는 남색이 좀 예뻐 보여갖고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검정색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안 어울리나? 그리고 내같이 미니멀 스타일 좋아하면 더 추천할게. 또 입어보니까 착용감이 진짜 좋대. 이게 원단도 보드랍고 색깔도 예뻐가지고 지기대. 안다이가 불편하면 갈수록 안 입게 되거든. 이래 편해야 쭉 입는다이가. 이게 두껍게 나온 건 아니라서 좀 날 따신 낮에 아우터로 괜찮겠고 겨울 되면 요거 입고 밖에 패딩이나 아니면 오버핏 코트 입기에 딱 좋겠더라. 근데 요게 자켓이 기장감이 살짝 짧은데 이게 또 소매는 좀 <laughs> 길게 나왔대. 그래서 아마 내처럼 팔이 보통이면 이래 접어야 될 기다. 그리고 애초에 몸통이 좀 낄 것 같아서 한 치수 크게 했거든. 입은 게 엑스라지인데 한 치수 크게 하는 게 나은 것 같대. 원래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지금은 삼만 구천구백 원으로 만원 할인하대. 지금같이 할인할 때 사갖고 휘뚜루마뚜루 싹 입으면 개이득이겠대. 그리고 실제로 나온 색깔은 오프 화이트, 다크 그레이, 블루라 돼있대. 내가 입은 건 블루고. 보면 여자 사이즈로 나온 건 없거든. 근데 사이트에 보면 모델 누나들도 입었던데 상당히 까리하대. 그래갖고 여자분들이 입어도 충분히 괜찮겠더라. 그래서 이거 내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근데 네 여자친구 없다. 다음은 블록테크 파카. 이거는 편하게 바람막이나 비옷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더라. 근데 뭐 그렇다고 장마 같은 날에 입으면 안 되겠지. 이 재질이 폴리라 카제. 반팔에 바로 입으니까 살짝 찹찹한 느낌이 들긴 하대. 소매에 또 찍찍이가 있어갖고 쫄을 수도 있대. 바람이나 이런 거는 잘 맞겠더라. 그리고 보면 살짝 천막 같은 재질 같기도 하대. 이게 또 막 주름은 안 지는 그런 재질이대. 색상은 블랙, 브라운, 올리브, 네이비 이렇게 네 가지대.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이고 사이즈는 라지. 보면 군더더기 할 것 없이 디자인이 억수 깔끔하대. 또 모자 요 보면 끄트머리에 좀 두껍게 해놨대. 그래서 힘이 있어갖고 모자가 비와도 살짝 괜찮겠대. 보면 바스락거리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 두께감이 좀 있거든. 그리고 또 보면 부드럽기까지 하대. 근데 이름이 보면 쓰리디 컷이라 돼 있거든. 찾아보니까 이게 팔의 움직임에 맞게 설계된 거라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움직일 때 억수 편하대. 보니까 그것 때문인갑대. 그리고 주머니가 양쪽에 있거든. 앞쪽 가슴팍에도 하나쯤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더라. 보면 후드랑 몸통 아래 보면 스트링이 있어갖고 또 쪼을 수가 있거든. 쫙 쪼으면 핏도 조절하면서 완전 바람도 백 퍼센트 맞겠더라. 그리고 아까 비도 막아준다 했다 이가. 그래갖고 운동이나 캠핑 같은 것도 어, 갈 때도 괜찮겠대. 남자라면 아침에 텐트는 필수지. 다음은 유틸리티 쇼트 블루종. 요게 진짜 고급스럽게 나왔더라고. 보면 앞에 지퍼나 똑딱이 한 개만 해두는 경우가 많다 이가. 근데 이거는 둘 다 해놨대. 그리고 주머니가 아 상당하대. 옆 주머니가 위에서도 넣을 수 있고 옆에서도 넣을 수 있도록 해놨대. 그리고 앞에도 가슴팍에 주머니가 한 개 싹 있거든. 이게 옆으로 돼 있대. 뭔가 잘 고급지대. 마지막으로 내 좋아하는 안주머니까지 있대. 안에 보면 또 체크로 디자인을 싹 해놨거든. 이게 또 고급스럽대. 뭐 고급스러운 것 천지 삐까리고. 밖에랑 똑같이 해놨으면 좀 밋밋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옷에 신경을 쓰-, 많이 쓴 느낌이 바로 나대. 색상은 블랙, 브라운, 올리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입은 건 올리브. 근데 알지? 이거 잘못 입으면 바로 인민군이거든. 음, 바로 인민군이네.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인데 지금 할인해가 육만 구천구백 원이대. 사이즈는 라지. 근데 보니까 설명에 오버사이즈라고 되어 있는데 입어보니까 또 막 오버사이즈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요것도 남자 사이즈라고 되어 있지만 사이트에 보면 일 초 박신의 여자 모델이 있거든. 그래서 여자분들이 입어도 충분히 괜찮겠대. 목에 보면 소재 요게 골덴이라 카제. 요걸로 싹 해놨더라고. 그리고 소매 안쪽에도 보면 목이랑 똑같이 골덴으로 해놨대. 그래도 뭔가 더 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런데 느낌만 그렇고 실제로 따로 안감이 있는 건 아니니까 따로 더 입어줘야 한대. 그리고 이게 재질이 이 잘 구겨지는 것 같대. 그래갖고 보관할 때 좀 잘해야겠더라. 신경 써갖고. 소매에도 보면 똑딱이가 있거든. 근데 한 개가 있어서 좀 헐렁한 느낌이 들대. 나는 안쪽으로 한 개 더 해서 약간 쪼을 수 있게 해놨으면 더 좋겠더라. 입어보니까 재질도 괜찮고 보드라워가지고 괜찮겠대. 요거 진짜 유니클로 가면 꼭 한번 걸쳐보고 결정해라. 다음은 후리스 풀집 재킷 컬러블럭. 보면 색깔이 반반으로 돼 있대. 색깔이 한 개면 좀 심심할 수 있는데 투톤이라 갖고 좀 재밌대. 그래서 너무 한 색깔 후리스만 입는 햄들은 요거 한번 시도해봐도 괜찮겠대. 질감은 큰 후리스와는 다르게 작은 편이거든. 아까 말했지? 내는 작은 게 더 낫더라. 입어보니까 또 막 흐물흐물한 건 아니고 몸에 착 붙는 느낌이 나대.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 사이즈는 라지, 색상은 베이지. 근데 입고 나니까 털이 좀 빠지는 것 같기도 하대. 이게 보면 털이 더 안 빠질 것 같은데 의외로 조금 빠지더라고. 소매 보면은 이 고무로 살짝 마무리되어 있거든. 나는 이렇게 살짝 마무리되어 있는 게 좋더라고. 또 주머니 보면 안쪽으로 해가지고 안쪽 부분을 또 안주머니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대. 근데 주머니에 뭐 많이 넣으면 튀어나온다 이가. 그래갖고 두툼하니 뱃살처럼 보이니까 조심해야겠대. 안 넣어도 뱃살 많다 이가. 가보니까 개하는 게 상당하대. 사실 뭐 유니클로 하면 가성비라 갖고 다 조합이더라. 그래도 내 one pick은 요 유틸리티 쇼트 블루종. 이 고급스러움이나 소재, 가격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개이득이겠대. 그리고 내가 입으니까 상당히 까리하지. 그냥 인민군인데. 오늘 one pick은 요걸로 할게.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 많이 가져올게. 영상 봐줘서 고맙고 행복한 하루 되라이. 어, 그럼 들어가자이.